2위에 머물렀던 6번 용감무쌍. 마지막으로 6번 용감무쌍이 출발대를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000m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외곽으로 9번 금용포, 안쪽에서는 3번 추적자, 한가운데서 5번 금촌대박 빠른 출발로 9번, 3번, 5번, 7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에는 9번 금용포가 앞서 나왔습니다. 바깥쪽 3번 추적자와 외곽으로 7번 용병신화가 자리했고 그 안쪽에서는 5번 금촌대박이 4위권, 인코스 2번 한백여왕이 5위권에 가담하면서 중위권 바깥쪽 8번 청룡킨이 중위권 외곽으로 하위권에 1번, 6번, 10번, 4번 4마리가 찾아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빠져나가고 있는 안쪽 9번 금용포 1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타조 양민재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7번 용병신화가 단독 2위, 안쪽에서는 3번 추적자가 근석의 반마신차 3위권 밀려있고 바로 뒤편 2번 한백여왕과 5번 금촌대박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4, 5위권의 모습 보입니다. 선두 9번 금용포 가장 먼저 앞서면서 9번, 7번, 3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9번 금용포와 2위권 싸움 7번 용병신화를, 그 안쪽에서는 3번 추적자와 맞붙었고 3번, 7번 두 마리의 2위권 싸움 4위권의 안쪽 2번 한백여왕, 다시 한번 5번 금촌대박까지 팽팽합니다. 선두 9번 금용포를 위협하는 바깥쪽 3번 권육기수의 추적자, 순식간에 3번 추적자가 종반 역전승, 3번 추적자가 선두에 안쪽 9번 금용포를 다시 한번 2번 한백여왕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3번, 2번 두 마리의 접전입니다. 바깥쪽 2번 한백여왕, 2번, 3번, 5번, 2번, 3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선두권 두 마리의 접전이 돋보였습니다. 타조 김준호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2번 한백여왕, 안쪽 3번 추적자를 다시 한번 넘어서면서 역전승을 기록했습니다. 근소하게 앞서 나온 2번 한백여왕, 그리고 3위권에서는 격차가 벌어지면서 5번 금촌대박이 7번 용병신화를 넘어서면서 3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25초 4의 기록.